아, 이게 뭐야? 항아리를 깬 게 유니콘이었어?
이런 얘기로 기분 깨서 미안한데 네 몸은 쬐꼬만 어린이들 장난감에 불과하다고. 하나도 안 무서운데 어떡하지?
두고 보면 알겠대. 예전에 치즈 조각 안에도 들어가 봤는데 이 주 만에 빵! 온 세상을 다 날려버렸다고. 알아? 거기에 비하면 이 몸은
포근하게 꼭 안아줘요.
어, 내가 얘기한 거 아니야. 그럼 잘 있어라, 얼뜨기 펭귄들아.
음, 역시 반짝이는 맛있어.
칠백 년을 견딘 끝에 겨우 탈출했는데 모양 빠지기 싫이. 치즈 조각이 훨씬 낫구만. 누가 웃으래? 내가 물어본 말에 대답이나 하란 말이야. 어서 말을 하라고.
웃음소리는 즐거운 음악 소리죠. <laughs>
말하는데 끼어들지 좀 마. 공주병 환자. 자, 불에 불 켜고 꼬리털 손질하는 거 말고 이 몸뚱이가 할 줄 아는 게 뭐야?
나눌 줄 안다는 건 정말로 좋은 일이죠.
내 꼴을 봐. 새로운 몸에 들어갈 날을 얼마나 오래 꿈꿔왔는데.
저거 보세요.
사악한 기운들아 듣거라. 얘가 내 검을 부러뜨렸나 보구만. 작군. 그리고 부드러워. 꼬리는 쓸만하겠어. 그나저나 전투 경험은 좀 있는 몸인가?
많이 차이긴 했습죠.
뭐? 그 안에서도 내 얘기가 들리느냐? 너 혹시 이 몸께서 엉덩이 글깨를 어디다 뒀는지 기억하느냐?
소리칠 필요 없다. 이 몸은 내 영혼이 완전히 장악했다.
나비다!
물론 이럴 땐 예외야.
걱정 말거라. 찾아왔느니라.
너무 늦은 게 아닌지 걱정이로구만.
정말로 걱정이기는 해요. 잘 때 누가 내 사탕 뺏어갈까 봐요.
정말 얘를 믿어도 돼요?
장군님은 전에도 그 악의 화신을 제압한 적이 있잖아요.
그래, 바로 이거야. 오랜만에 손에 쥐어보니 반갑구만.
와, 정말 근사한 검이네요. 이제 내 몸 돌려주시면 안 돼요?
미안하구나. 아직은 네 몸을 돌려줄 수가 없단다. 으아! 자, 나의 오랜 숙적 치고받고 신진 장군이 돌아왔다. 네 계획대로 세계를 파멸시킬 수는 없을 거야.
목소리가 어쩜 그렇게 근사해요?
내가 좀 멋져.
그 털복숭이 왕눈이의 몸뚱이 안에 들어간 거야?
비는 구름이 보내는 키스예요.
어, 이런, 어서 싸우자.
그럼 어서 결판을 내자. 내가 빠샤빠샤로 끝내주마. 자, 각오해라. 악의 화신 치고받고야. 이제 다시 갇히게 될 테니.
아, 자, 왜 발을 공격하느냐? 왕의 발을 함부로 건드리지 말거라.
감히 태왕님의 발을 건드렸죠!
우와!
이런, 빠샤빠샤 기운을 다시 한번 모아야 되겠구만. 그게 쉬운 일인 줄 아나?
미안해요.
넌 빠져있어. 세상을 멸망시키려는 악의 화신을 물리쳐야 하는데 발 때문에 망칠 수는 없어.
검을 쓸 줄 아는 건 장군님뿐인데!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그래, 뱃속에서 밥 달라고 아주 난리로군. 왜, 네가 밥이라도 돼주려고 온 거야?
말도 안 돼요. 루나콘은 펭귄을 먹지 않아요.
루나콘은 반짝이를 먹어요.
반짝이다.
반짝이를 먹어요.
어떻게 된다, 프라이빗?
조금만 더 버티세요. 거의 다 됐어요.
배가 너무 고파. 정말로 맛있겠다. 어서 냠냠 먹자.
그래, 반짝이들 정말 맛있겠다. 아사 먹어!
성공이다!